사파리엄으로 돌아왔습니다. 오, 저기 코뿔소가 보입니다. 기뻐해. 동물들이 돌아왔어. 하지만 다 돌아온 건 아니야. 저 동굴 안에 사자들이 살고 있어. 왜 사자의 왕을 만나보지 않았니? <laughs> 사자의 왕을 만나보지 않겠니? 라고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는 사자에게 충성하고 보호를 받아. 우리는 약하지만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수 있어 기쁘지. 개구리예요? 저리가. 저리가. 저장합니다. 엄청나게 헤맨 끝에 깨긴 깼어요. 어, 우리 코뿔소. 저곳에 갈 생각은 하지 마. 저 사자들은 너 먹을 거야. 널 먹어버릴 거라고. 진짜야? 이랑은 대화가 안 되네요. 내가 하나 가르쳐줄게. 사자 굴 안에 들어가서 움직이거나 뛰지 마. 조용히 편안히 서 있어. 그들이 널 받아줄 거야. 아주 올바른 그리고 아주 유용한 정보였습니다. 넌 사람이잖아. 이럴 수가. 아직까지 사람은 나타나지 않았었어. 사람, 내 이야기를 듣고 싶니? 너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 잘 들어봐. 예전에 모두 모양, 모든 모양의 생명체가 여기 있었어. 그 영혼들은 세계에 봉인되었지. 인간의 혼은 동쪽의 산에 갇혀있어. 동쪽 산이라고 하죠? 일단 만나볼까요? 가만히 있으라 그랬어. 날 받아줄 거라고 그랬어요. 인간이다. 인간이 있어. 그건 불가능해. 인간은 여기 있을 수 없어. 올 수 없어. 그건 중요하지 않아. 잘 봐. 건강하고 부드러운 인간이야. 저것은 우리 굴에 잘못 들어왔어. 축제를 열자. 갑자기 축제를 열어요? 사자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몰랐어. 그 인간을 건드리지 마.
사자의 왕인가봐요. 레오? 네오? 용감한 인간이요. 당신을 우리 왕국의 손님으로 모시겠습니다. 어서 들어와요. 오, 뒤태가 아주 매력적인데? 말이 안 통해요. 여기도 뭐가 있나? 사자소굴. 왕의 아들인 레임이 남쪽의 캐년에 갔어. 왕의 자식은 그곳에서 탈출하는 시험을 받아야 하지. 그래야 진정한 다음의 왕이 돼. 레임이 남쪽의 캐년에? 남쪽 캐년? 그쪽으로 먼저 가야 되는 것 같은데요? 암사자 내에는 원숭이학자 테라를 만나보았니? 그는 건방지지만 현명해. 난 너의 용기에 감탄했다. 참으로 훌륭하다. 난 네오다. 사자들과 사파리움의 아내 왕이지. 이것은 우리 사자의 굴이다. 편안히 있어라. 난 네오의 부인이고 레임의 엄마예요. 당신께 부탁할 것이 있어요. 내 아들 레임이 뭐야? 애년에서 안 와요? 캐년에서 오질 않아요. 그곳은 위험한 야수들로 가득 차 있어요. 네오는 이 일을 멈추지 못하게 해요. 레임을 만나 그를 도와주세요. 그럼 북서쪽으로 갈 수 있게 해드릴게요. 남쪽에 있다면서요. 남쪽으로 가볼까요? 그러면 저를 북서쪽으로 갈 수 있게 해주겠다는 거죠? 쟤를 도와주면은요. 그곳에 가는 건 불가능해. 사람이 건널 수 있, 없는 강이 있기 때문이지. 사자왕에게 부탁하면 될지도. 차, 저 아들만 구해오면 될 겁니다. 얘가 날 태워주면 되지 않나? 아니. 새로운 물건이 나왔겠죠? 없네요. 갑시다.
남쪽으로 가볼까요? 여길 말하는 건가? 캐니언. 레임. 얘랑 대화해봅시다. 사자들은 그들의 강인함을 시험한다. 왕의 자식들은 반드시 거쳐야 한다. <laughs> 설마 절벽에서 떨어지는 게 시험이에요? 사자들은 그들의 강인함을 시험하지. 부엉이? 사자들은 이곳으로 들어간다. <laughs> 이거 살 수 있는 거야? 이렇게 떨어져서? 어우, 야. 착지력이 엄청난데? 어, 사자다. 내가 구해줄게. 내가 구해줄게. 괜찮니? 날 구해줘서 고마워. 혼자 할 거야. 문제 없어. 하지만 너는 너무 어려. 너 혼자의 힘으로 나가야 돼. 두렵지 않니? 모든 사자들이 이 시험을 통과했어. 나의 아버지는 통과할 수 없다면 사는 의미가 없다고 하셨어. 휴, 굉장하군. 레임보다 앞서지 마라. 하지만 레임을 지켜주긴 해야 되는 거겠죠? 이건 뭐 고양이를 따라가는 것 같은데? 안돼! 조심해! 조심해, 레임! 내가 지켜줄게. <laughs> 이거 내가 부숴줘야 되는 건가? 밀어줘야 되는 건가?
어, 날 기다려줘요. 어, 약간 민망한데? 너무 느려. 서두르자고. 어디 갔죠? 어디 갔어? 여기 있다. 무슨 일이야? 빈둥거리지 마. 서둘러야 돼. 어, 앞으로 가면 안 되는데. 어, 어떡해. 이걸로는 잡을 수 있나? 이거 어떻게 상대하라는 건지 모르겠네. 쟤는 그냥 무적인가 봐요. 와, 재밌는데? 시험이 이렇게 쉬운지 몰랐는데? 시험이 쉽다니. 안 돼. 저런, 날 앞질러 가지 마. 빨리 가지 않을래? 저기서 물 한 모금 먹고 가나 설마? 아, 그런 건 안 하네요. 그런 거 있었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 왜 그래? 두 갈래 길이군. 어디로 가야 하지? 내가 알아보지. 여기 있어. 보고 올게. 자, 오른쪽 길로 가면 되는 거죠. 여기 막혀 있어요.
이쪽 방향. 이쪽 길이야. 와, 넌 미래를 볼 수 있는가 보지? 보고 온다니까. 안 돼. 왜 내가 얘를 졸졸 뒤쫓아야 되는 거지? 안 돼. 조심해. 많이 맞으면 죽기도 하겠죠, 이거? 안 돼. 와, 재미있는데? 시험이 이렇게 쉬운지 몰랐는데? 뭐가 자꾸 쉽다는 건지. 다 왔어. 어? 저 괴물들 좀 봐. 난 네가 싸우는 걸 보고 싶어. 이제 네가 앞장서. <laughs> 너 뭐하는 놈이냐? 뭐 하자는 거야? 굉장하군. 많이 맞았는데? 쪽쪽 맞네요. 돌다리야. 난 항상 이걸 건너보고 싶었어. 어? 분위기가 좋지 않은데? 오싹오싹하군. 오싹오싹하군. 이 위로 올라가면 뭐지? 아무것도 아닌가? 카카오도 같이 해요. 보통 아무것도 없구나. 내가 앞으로 나가도 상관은 없는 것 같기도 한데. 이 산 좀 봐.
누가 먼저 오르는지 시합하자. 준비, 시작! 간다. 제가 더 빠르겠죠? 저 녀석이? 난 이렇게 가는 거 말고 선택권이 없어요. <laughs> 반칙 아니야? 너무 빠른데? 내가 졌어. 아크. 내 이름을 알려준 적이 있던가? 괴물이 있어. 조심해. 오, 안 돼. 환영한다. 오랫동안 손님이 없어서 축제를 열자. 쟤 어떻게 하지? 어, 이거 뭐 어떻게 해. 얘 내려오질 않는데요? 혹시 이거? 도와줘. 도와줘, 레임. 어, 진짜 이건가 보다. 이걸 사용해. 아, 안 맞던데? 아, 이렇게다. 점프 뛰어서. 아우, 가까이서 해야 되는구나, 이것도. 아우. 나와, 나와.
한 번 더, 한 번 더. 이번엔 죽지 않을까? 오래도 버틴다. 어, 됐다. 썩을 놈. 잠시만, 미안해. 너의 용기 있는 영혼이 시험을 통과했어. 너를 시험해 본 거야. 이제 너에게 선물을 주지. 이리 와라. 진짜예요, 이거? 안 속아. 하하, 바보 자식. 너같이 잘 속는 바보는 없을 거야. 이상한데? 분명히 던져보고 갔는데. 영원히 안녕이다. 인생이 어때, 꼬마? 너도 어른이 되면 나쁜 마음이 생길 거야. 뭐 하는 거야, 아크? 저거 안 속는 방법도 있나? 어떡해. 이건 아크의 복수야. 난 지지 않아. 빨리 와서 나 좀 구해줘. 어, 어, 내려가지지도 않고 올라가지지도 않고. 뭔가 위에서 벌어지고 있어요. 싸우고 있나봐. 하, 까불지 마, 꼬마. 이기고 있는 거야? 어떻게 되는 거야? 미, 미, 미안해. 이번에는 거짓말이 아니야. 내가 바보였어. 용서해줘. 용서해달라고, 꼬마.
<laughs> 어떻게, 어떻게 한 거야? 머리를 때려버렸나? 어, 왔어요. 아크, 괜찮아? 내가 그렇게 쉽게 끝날 것 같아? 아크, 해냈어. 혼자 힘으로 괴물을 물리쳤어. 이제 어떤 것도 두렵지 않아. 잘 됐어, 레임. 이게 뭐지? 저 괴물이 가지고 있었어. 하지만 아주 깨끗하고 아름다워. 이걸 기념으로 가지고 있어. 그럴게. 언제나 내게 용기를 줄 거야. 스타스톤? 갈매기를 부르러 갈게. 잠시만 기다려. 왠지 중요 아이템일 것 같은데? 어, 지나쳤어요, 지금. 사파리엄. 사자왕에게 부탁을 다시 한번 하러 갑시다. 레임도 돌아왔겠다. 아마도 뭔가 방법을 가르쳐줄 거예요. 사자가 원숭이를 칭찬하네? 레임은 시험을 통과했고 훌륭한 왕이 될 거다. 네오는 깊은 영혼을 지닌 훌륭한 왕이야. 왕은 늙었다. 그에게는 아들이 있지만 아직 너무 어리다. 하지만 시험을 통과했죠. 어, 오랜만인데? 아크, 난 시험을 통과했어. 하지만 왕이 될 때까지 너와 여행하고 싶어. 어, 좋은데요? 친구가 생기는 건가? 음. 레임을 도와줘서 고맙다. 아라비아의 동쪽의 강을 건너게 해주겠다. 동물들에게 연락을 해두었다. 이것은 선물이다. 여행에 도움이 될 것이다.
아크 획득. 빵을 얻었어요. 팽을 얻었어요. 저거 어디에 쓰는 거지? 무기인가? 레임이 모든 걸 말해줬어요. 그 애를 지켜줘서 고마워요. 네오도 고마워하고 있고 당신을 도와주고 싶어합니다. 이쪽인가 본데요? 없는데? 뭐지? 뭘 준 거지? 아, 이거구나? 아, 여기 있었군요. 뭐야 이거. 그치, 날카로운 네오의 발톱. 이건 이빨이라고 써져 있는데 설명은 왜 발톱이야? 이빨이 맞잖아. 가자, 네오. 이제 저는 건널 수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하나 깨면은 아이템이 나왔었어요. 그 장비 살 수 있게 됐었는데 이번에는 그런 게 없는 것 같네요. 사자왕에게 부탁하면 될지도. 그리고 그 부탁을 들어줘서 저는 그곳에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동쪽으로 갈 수 있게 됐어요. 가자.